네, 안녕하세요. 트렌드 에디터 아우라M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브랜드로 하는 남성 스타일링, 남친룩 스타일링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되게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지만 오늘은 굉장히 도시남자 느낌이 물씬 나는 BON이라는 men's contemporary 브랜드 매장에 제가 직접 가서 직접 입어보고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요. BON 매장이 굉장히 전국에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번에 새로 현대백화점 천호점 6층 매장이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새로 리뉴얼된 깨끗한 매장도 한번 구경해보고 거기서 직접 여러가지 수트, 아우터, 니트 입어보면서 2018년 FW 남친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럼 한번 가볼까요? 일단 매장에 도착해서 굉장히 이것저것 좀 옷을 둘러봤는데 수트부터 해서 코트, 점퍼 되게 예쁜 옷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이거 뭘 입어볼까 하다가 그래서 제가 평소에 잘 제가 집에 가지고 있지 않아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수트를 좀 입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수트를 쭉 둘러봤는데 일단 제 눈에 딱 들어온, 되게 겨울하면 어두운 컬러 옷들만 입으시는데 이렇게 밝은 컬러의 수트들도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입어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집에 한 벌도 없는 밝은 컬러의 베이지 수트를 입었어요. 처음에 소재가 굉장히 좀 직조감이 있게 느껴져서 입어봤는데 보니까 얘가 캐시미어 블렌드라고 써있더라고요. 캐시미어 소재가 같이 믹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졌을 때 일단 촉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일단 피팅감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보통 수트 하면 좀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있잖아요. 평소에 입기엔 좀 활동성이 떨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여기 안쪽에 보니까 여기 보이시면 스트레치, BON 스트레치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캐시미어가 같이 블렌딩이 되긴 했는데 직조 자체가 활동성 좋게 지금 이렇게 하면 뒤가 약간 늘어나는 느낌이 정말 확실히 나요. 그래서 수트를 입었을 때 약간 갑갑한 느낌이나 좀 불편한데? 혹은 이제 운전할 때 어깨나 등이 좀 끼이는데 이런 느낌 조금씩 받으실 텐데 그런 느낌 정말 거의 없게 정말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 자체도 지금 벨트를 딱 하지 않았는데 허리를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 역시 같은 스트레치 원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늘어나는 느낌이 납니다.
사실 수트만 입고 다니기 이제 한겨울에 좀 춥잖아요. 아우터를 걸치실 텐데 베이지색 수트 위에는 이렇게 버건디 컬러의 코트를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 해주시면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 멋스러운 수트룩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수트를 어떤 걸 입어볼까 쭉 봤는데 요즘에 이제 패턴 들어온 게 좀 유행인가 봐요. 생각보다 플레인 패턴보다는 여러 체크 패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두 번째로 눈에 들어온 수트는 바로 요 아이입니다. 네이비 컬러에 이렇게 잔잔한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원단 소재를 보니까 까노니코라는 이태리 원단 회사에서 들어온 원단으로 만든 거예요. 1663년부터 직조를 한, 정말 원래 수트의 본고장은 또 이태리라고 하잖아요. 이태리에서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까노니코 원단 회사의 원단으로 만든 수트입니다. 이 수트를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죠. 일단 네이비 컬러기 때문에 아까 입었던 베이지 컬러보다는 좀 더 많은 분들이 편하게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완전 solid 패턴이면 약간 좀 딱딱해 보이거나 좀 올드해 보일 수가 있는데 굉장히 은은하고 이 체크 패턴도 흔하지 않은 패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멋스러운 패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나이 어리신 사회초년생이신 분들도 되게 멋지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비 수트 안에는 이렇게 와인 컬러 혹은 브라운 컬러의 타이도 좋고요. 이렇게 쭉 바지까지. 그리고 역시 여기 위에다가 만약에 아우터를 입는다 하면 저는 반대로 좀 밝은 컬러의 아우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는 밝은 또 베이지 컬러의 코트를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얘는 캐시미어 콜롬보 원단의 캐시미어 100짜리 보이시죠? 퓨어 캐시미어라고 써있습니다. 캐시미어 100%짜리 코트예요. 가격은 조금 있지만 이런 캐시미어 코트 한두 개 정도 잘 장만해두시면 진짜 오래오래 입으실 수가 있고, 캐시미어 소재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약간 이제 연말 모임이나 중요한 자리 갈 때도 요긴하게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두 가지는 약간 정말 클래식한 정장 느낌이었다면, 나는 완전 정장을 좀 안 입는다, 좀 비즈니스 캐주얼을 좀 주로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캐주얼 셋업을 입으셔도 너무 좋습니다. 뭐 안쪽에 이제 셔츠에 타이를 해도 좋지만 겨울철에 이런 터틀넥 많이 입으시잖아요. 터틀넥에 이런 셋업을 위아래 느낌으로 이렇게 맞춰서 입어주셔도 갖춰 입은 듯 격식은 차린 것 같지만 너무 캐주얼하지는 않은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얘도 역시 one color가 아니고 소재를 보시면 와인과 브라운과 그리고 블랙, 화이트가 약간 이렇게 같이 직조되어 있는 이런 느낌이에요. 모가 70%가 들어간 원단이기 때문에 약간 그 모에서 느껴지는 특유의 그 보슬보슬하고 따뜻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캐주얼 셋업의 아우터는 아까는 딱 격식 차린 코트였다면 이런 구스 다운 점퍼, 특히 이런 퍼 달린 아이들도 은근히 잘 어울려요. 여기 쓰인 요 퍼는 이제 실버 폭스라고 해서 굉장히 걸을 때 찰랑찰랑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또 멀리서 보면 길이감이 좀 있기 때문에 짧은 자켓이랑 코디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네, 이렇게 men's contemporary 브랜드 BON 현대백화점 천호점 매장에서 남자 수트 스타일링 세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같은 정장인데도 세 가지의 룩의 느낌이 전부 다 다르죠. 정장은 뭐 올드해 보이고 딱딱해 보이는 스타일이다 라고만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아마 이번 영상을 보고 생각이 좀 바뀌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도시적이고 젊은 감성의 브랜드이기 때문에 대학생 혹은 뭐 사회초년생 분들도 너무나 멋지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번 영상에는 점퍼나 코트 같은 아우터를 활용해서 오늘보다 좀 더 캐주얼한 남친룩 세 가지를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아우라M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봐요.